안녕하세요. 이제 이쯤 되면은 거의 한자가 좀 많이 익숙해지실 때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사자성어 사실 그래요. 앞에 가르친 저도요. 이렇게 보면은 한자들이 다 생각이 안 날 때도 있어요. 뭐 어떨 때는 이게 막 쉬운 건데도 막 이게 뭐였지? 그러면 이제 다시 또 찾아보고, 그 다음에 또 내가 알고 있었던 뜻이 이게 맞나? 막 이렇게 해서 그런 적도 있거든요. 그만큼 우리가 평소에 많이 쓰면은 알게 되는데 또 평소에 안 쓰게 되다 보면 이게 뭐였지? 이런 때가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사자성어는 그냥 사자성어로 묶어가지고 그냥 외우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평소에 하고, 글자 하나하나로 해봐야 기억이 안 날 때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뭐 아전인수 꼴이다 뭐 이런 거는 문맥, 아전인수면은 내 밭에다가 뭐를 끌어 쓰는 건가 보다. 뭐 그러면 자기 이기주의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래서 아전인수는 그냥 이기주의 뭐 이런 식으로 평소에 외웠다가 나중에 한자 알면서 아, 이런 뜻이구나. 평소에 저도 이렇게 갔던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자성어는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은 요즘 인터넷도 많이 발달돼 있고 어떤 뭐 책이나 뭐 이렇게 있는데, 그 책에서 보면 보통 이제 뭐 부록편이 있거나 아니면은 인터넷에 보면은 사자성어 모아놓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쭉 살펴보시면은 아, 이게 이런 뜻이었구나, 좀 이렇게만 매치시켜가면서 하시면은 더 많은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저희 성어각에서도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기본적인 한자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거를 기본 토대로 하셔서 좀 어려운 것들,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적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오늘은 사자성어 이론의 이제 마지막인데요. 우리가 그 기역부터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지막 히읗까지 해서 이렇게 사자성어 가는데요. 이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은 이제 정저지와라는 거거든요. 정저지와. 그러면은 정저지와가 무슨 뜻이냐? 여러분들 그 우물안 개구리 들어보셨나요? 예, 정저지와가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우물이란 말이에요. 우물. 딱 보기에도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우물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그래서 그런 우물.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낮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물 안에서, 이거는 이제 문장을 이어주는 의미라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 이제 개구리라는 의미예요.
개구리. 그러니까 우물안 개구리. 사자 한자 하나하나도 결국에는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죠. 이건 이제 이거는 이제 곤충이라는 의미입니다. 곤충. 네. 그래서 개구리의 어떤 이제 점프하기 전에 이렇게 좀 눌려져 있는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개구리란 모습을 본뜬 거고요. 그래서 정저지하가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세계 뭐 굉장히 넓은 폭을 봐야 되는데 이 좁은 협소한 부분을 볼 때 특히 이제 이런 때 또 많이 쓰이죠. 나무는 보고 숲은 보지 못한다. 이럴 때 이제 정저지하란 말도 이제 많이 이제 연결이 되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사자성어를 보게 되면은 이제 조령모계라는 건데요. 이게 아침이라는 의미입니다. 아침. 근데 아침에 이제 명령을 내려요. 그런데 또 얼마 안 있어서 고치는 거예요. 그 뭐예요? 빈번히 고쳐가지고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딱 뭔가 일을 딱 결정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걸 하겠다. 그런데 갑자기 아니야. 저물 때쯤 돼가지고 저녁쯤 돼서 아니야 이거 하지 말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왔다 갔다. 이러면은 신뢰가 많이 결여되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조령 모계라는 부분이 되거든요. 이제 한자 하나하나 보면은 이제 이게 아침에 그 보면은 달이 이렇게 지면서 새벽에 이렇게 떠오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어떤 사람이 뭔가 뭐 임금님 앞에서 아니면 어떤 권위자 위에 앞에서 예전에 이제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날이 어때요? 이렇게 가려져서 저물어가는 모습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이게 나라는 의미야. 나. 나를 채찍질해서 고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조령모계 이런 뜻이 있죠. 네. 그 다음 밑에 이제 보면은 이제 많이 불안해 보이거나 그 다음에 막 이렇게 막 손톱을 뜯고 있거나 막 이런 거 보이잖아요. 아니면 다리를 떨고 있거나 이걸 보고 이제 불안함을 보고 이제 좌불안석하구나 이런 표현을 쓸 때가 있는데요. 뭐냐면은 앉다라는 의미예요. 이건 이제 아니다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편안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어디서? 좌석, 즉 자리에서. 그러니까 좌불안석인데 앉아 이제 사람이 이렇게 보면은 어디 사이에 앉아 있죠. 그리고 집안에 어머니가 계시면 굉장히 편안하죠. 그죠? 그리고 그 집, 이것도 이제 집이 아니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집안에 그러니까 이제 걸려 이제 좌석에 이건 자리라는 의미거든요. 자리. 그러니까 자기 집안에서조차도 편하지 못하라는 어떤 의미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함을 얘기하죠.
그리고 이제 밑에를 보시면 이제 이렇게 열심히 사는 분들한테 이런 표현을 쓰죠. 주경야독이란 말을 씁니다. 이게 이제 낮이라는 의미거든요. 낮. 밝은 대낮 할 때. 이건 이제 밤이에요, 밤. 그러면 낮에 뭐예요? 밭을 가는 거예요, 낮에. 그리고 밤에 뭐예요? 책을 읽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요즘 시대로 따지면은 야간반에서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낮에는 또 직장 가서 일하시고 밤에는 또 이제 뭐 요즘 같은 뭐 사이버 대학교나 아니면 이제 방통대를 통해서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이제 이런 분들에 이제 빗댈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에서는 한자가 좀 복잡하니까 보면은 이게 보면은 이제 태양이 떠오른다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태양이 떠오르는 의미. 그 다음에 이건 아까 보셨죠? 저기 우물. 그럼 우물이 있는 데가 어디겠어요? 어떤 밭이겠죠. 그래서 이게 쟁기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밭을 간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저녁이 되면은 집에서 자야 되죠. 그러니까 밤이 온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예전에는 이제 책을 이게 말을 하면서 이제 선비들이 이제 책을 읽는 거죠. 이제 이런 부분들이 결합이 돼서 이제 이런 뜻이 나온 거죠. 주경야독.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또 한번 가볼게요. 혹시 이제 이 한자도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어떤 쓰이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시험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 안 남아있으면 이제 요약된 것만 이렇게 대충 훑고 지나가야 되잖아요. 그거와 같은 뜻이거든요. 주마 간사. 그러니까 이제 달리다라는 의미예요. 달리다. 뭘요? 말이 이제 달리는 거죠. 그러면서 뭘 보냐? 산을 이제 살피는 거예요. 근데 달리는 말로 산을 살피는 게 뭐 자세하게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대충 어떤 큰 틀만 보고 그냥 지나가는 거잖아요. 예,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보게 되면은 이제 어떤 이제 사람이 이제 이 말과 함께 그 다음에 달리면서 그 다음에 이 산, 이건 산 모양이죠. 이게 상형 문자라 그래요. 산을 보면서 이제 눈으로, 이게 눈이죠. 살펴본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사자성어를 보면은 제가 지금 체크한 데가 다 제부수 글자거든요. 부수. 그러니까 부수를 통해서 이렇게 의미들도 다 이렇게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뜻이 되는구나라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계속 강조하지만 지금 계속 여기에서도 저번 시간부터 계속 보지만, 이제 사자성어들이 보면은 제부수 글자 통해서 글자 하나하나의 의미를 통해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구나, 여러분들이 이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얼마든지 충분히 쓸 수 있는 실생활 사자성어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저 우물안 개구리 저걸 이제 정저지화라고 표현하고, 그 다음에 불안함 아까도 얘기했지만 좌불안석하는 어떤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정말 열심히 막 이렇게 하는 사람한테는 야, 너 참 주경야독 이런 표현으로 해가지고 의미심장하게 그런 뜻을 전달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것처럼 야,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때는 야, 이렇게 주마간산이라는 어떤 의미를 통해서 이런 뜻을 전달해주는 표현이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거를 보면은 이제 중구난방이라 그래가지고요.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한자들 하나씩 살펴보면은 이제 무리가 있는 거예요. 무리. 무리. 근데 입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어렵다는 거죠. 뭐가? 어떤 방, 그러니까 어떤 목표나 어떤 결과물을 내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중구난방이라는 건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 그래서 결정을 내리지 못한다. 뭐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보면은 지금 이런 여러 갈래로 이렇게 모습들이 뻗어나가고 있죠. 무리지어서 한자들이. 하면 이제 이거는 입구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저번에 했지만 이거는 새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 그랬죠. 새. 근데 이제 이거를 보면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한번 했을 거예요. 초나라랑 한나라. 그 한나라 때 이제 쓰이는 어떤 한자 중 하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것과 이제 새가 어떻게 결국 이렇게 뜻이 합해져서 이런 부분이 되는가? 사실 이거는 좀 하나하나 띄워보는 게 더 편해요. 무슨 말이냐면 새가 어디에 큰, 이제 큰 거죠. 큰 거. 그 다음 그 윗부분이에요. 그 윗부분. 그러니까 거기로 올라가기를 어려워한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한자가 이렇게 구성돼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어디 곳, 처, 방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이제 사방, 우리 사방 이렇게 달려 있는 거고, 이건 마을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마을에서 어떤 이제 방이 있는 어떤 부분이라는 거죠. 처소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무리들이 입이 많아서 결국에는 뭐 어떤 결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려워하는 거. 그래서 뭐 이렇게 우리가 공부할 때 이런 때 있잖아요. 공부할 때 보면은 너무 중구난방으로 해가지고 하면 안 된다. 이게 뭐냐면 어떤 하나로 모아가지고 좀 효율적으로 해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게 있고, 또 뭐 사공이 많으면 네, 배로 간 저기 산으로 간다라고 하는 표현들 있잖아요. 이제 이런 부분들도 있죠.
그러니까 너무 많은 의견조차도 때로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나로 규합시키지 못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이런 뜻도 이제 갖고 있구나라는 거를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밑에를 보면은 이제 지, 록, 위, 마라 그래가지고요. 이거는 뭔가 손으로 이렇게 가리킨다는 거야. 뭐 이렇게 가리킨다. 그래서 가리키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사슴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사슴이란 부분이고, 이건 저번에 한번 했죠. 할 위, 될 위, 되다, 뭐 하다 이런 뜻이고, 이건 아까 말했던 말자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사슴을 가리킨 다음에 이거 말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전에 임금 앞에서 그 권세가 굉장히 센 어떤 신하가 있었는데 임금 앞에서 이거 사슴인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롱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권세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그런 거였죠. 그래서 한마디로 윗사람을 농락해가지고 자기 멋대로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자 뜻만 봐도 그냥 일단 아, 뭐 사슴 갈 때 말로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요게 조금 더 들어가면은 예전에 어떤 그 유래를 보게 되면은 아, 이게 이제 윗사람을 농락하는 거구나, 권위자를 농락하는 거구나, 이런 뜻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 일상에서도 보면은 그러니까 뭐 그 권위 어떤 경계선을 지켜야 되는데 그것을 넘어가지고 이거 아니지 않냐, 막 이렇지 않냐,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의사를 가지고 뭐 비판하기보단 비난에 앞서는 이제 그런 것들이니까 좀 어떻게 보면은 이런 일은 하면 안 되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밑에 보면은 청출어람이라 그래서 저번 시간에 한번 언뜻 이렇게 언급한 사자성어가 있을 거예요. 뭐냐면 이거는 이제 한자부터 뭐 이제 푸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푸르냐면은 쪽, 그러니까 이제 어떤 쪽빛 남 이런 거, 이게 쪽빛 남자 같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이제 쪽빛에 이런 거 빗댄 거죠. 풀에나 어떤 부분들이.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빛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싹이 나오는 것들이 지금 이제 원재 기존에 있었던 것보다 더 푸릇푸릇하게 자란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가 스승보다 뛰어나게 되는 이런 걸 의미해요. 저번에 한번 이제 사자성어에서도 이제 제가 청출어람 한번 언뜻 언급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일취월장하고 해서 뭐 이렇게 연결시켜서 쓸 수도 있거든요. 지금 자네 제자가 청출어람에서 청출어람하고 매일매일이 이제 일취월장하는구나. 뭐 이런 거 보면 무슨 뜻인지 모르잖아요. 뭐 이렇게 사실 쓰지도 않지만. <laughs> 근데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그만큼의 재주가 좋다는 거고 실력이 그만큼 이제 뛰어나기 때문에 뛰어나고 그 다음 거기에 또 노력까지 덧붙여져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흔히 말하잖아요. 아, 이 사람은 뭐 천재인데 와, 왜 노력을 안 하고, 이 사람은 좀 아닌데도 노력을 열심히 하고, 이걸 더 두 개가 다 겸비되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잖아요. 이제 그걸 두고 이제 이렇게 연결시켜서 말을 할 수가 있죠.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사자성어가 계속적으로 우리 일상생활과 많이 연결됐다는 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대표적인 이제 사자성어들, 많이 쓰는 사자성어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준비하면서 대표적인 사자성어를 준비한 이유가, 그러니까 우리가 사자성어에서 막 되게 어려운 사자성어도 있어요. 이거 보면 아, 이게 뭐지? 이거 언제 했지? 막 이런 사자성어도 있거든요. 저는 근데 처음에 할 때나 아니면은 어떤 기본적인 원리를 가지고 할 때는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거, 우리가 일상에서 아는 거, 그걸 통해서 그 어려운 한자를 이제 보게 되면은 아, 이런 거였구나 라고 해서 좀 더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좀 거기에 좀 주안점을 뒀어요. 처음부터 막 모르는 한자, 어려운 한자 이게 아니라 그 시험지에서도 보면은 우리가 아예 모르는 한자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평소에 아는 건데, 우리가 평소에 이제 막 뭐 이런 거, 이런 거나 그 다음에 아니면은 좀 이렇게 봤을 때 뭐 좀 어렵게 느껴지는 거를 갖다 이제 빈칸을 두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출제하는 입장에서도 난이도 조절이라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아, 요 부분은 좀 이렇게 빈칸으로 해가지고 좀 어렵게 해서 점수를 맞춰가는 것처럼 그렇게 사자성어를 한자를 줘가지고 일부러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다 몰라요. 그러면은 어떻게 유추할 것인가. 저번에 한번 수능에 한번 비유를 했을 거예요. 영어 시험 보러 갈 때 모든 영어 단어를 다 알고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도 막 만점도 나오고 뭐 몇 개 안 틀리고 이렇게 고득점을 받는 친구들 보면은, 그러니까 자기 아는 거를 가지고 문맥적으로 앞뒤를 갖다가 해석을 해서 풀어가거든요. 우리가 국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모든 국어를 다 아는 것도 아니고 모든 단어를 다 아는 것도 아니거든요. 특히 예전에 보면 우리 고등학생 시절 때 고전시 보면 다 해석이 되나요? 안 되죠. 이게 뭐지? 근데 옆에 왜 안 됐냐면 그게 다 한자였거든요. 근데도 맞췄어요. 왜? 거기 문제에 맞게끔 그거를 끼워 넣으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부수를 가지고 그 문제에 맞게끔, 그 흐름에 맞게끔 끼워 넣으면 돼요. 모든 한자를 다 모르는 게 아니거든요. 아는 한자에서 최대한 뜻을 역량을 발휘하시고 부수 글자에서 그 뜻을 갖다가 규합시켜서 가시면 충분히 맞출 수가 있거든요. 다음에 가면은 이제 굉장히 이 한자, 이 사자성어를 굉장히 좋아하는 제가 사자성어 중 하나인데요. 촌철살인이라 그래가지고요. 마디 마디거든요. 그럼 마디 마디 하나에, 그러니까 이제 쇠예요, 쇠. 우리가 말하는 철. 그러니까 마디 마디의 그 철이 죽인다. 뭘 죽여? 사람을. 그러니까 한마디의 말이 그 사람을 갖다 관통시킨다. 그런 뜻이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보면은 철자가 좀 어렵게 보이는데요. 이렇게 하나씩 이제 쪼개 보면은 이제 이거가 우리가 뭐 보면 금으로, 그러니까 예, 김씨 분들은 이제 이 한자를 다 이걸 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게 쇠금자라는 것도 되고, 그 다음에 성김자라는 것도 되고, 이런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금메달 할 때도 이 금자 쓰죠. 그리고 이제 철이라는 의미인데 여기에서 이제 저번에 이제 구슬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제 갈고 막 닦는 거예요. 이제 이걸 보면 이거는 이제 창자라는 의미거든요. 우리가 무기 이런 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쇠죠, 쇠. 전부 다 이렇게 봐도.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죽이다라는 의미인데요. 이 밑에 부분 보면은 이제 뭔가 이렇게 칼로 갖다 이렇게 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사자성어를 보면은 여기 손, 발 뭐 이런 거죠. 그럼 그걸로 이렇게 휘두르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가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촌철살인 이런 말을 많이 쓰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어떤 말은 말의 함에 있어서는 막 굉장히 사람의 마음을 좀 이렇게 아프게 하는 말도 있고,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위로와 격려가 되는 말도 있고, 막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촌철살인이라는 말이 이제 그런 한 문장이나 그 어떤 분위기상, 타이밍상 봤을 때 딱 필요한 말만 딱 던지는 거. 이런 어떤 지혜로움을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면 이제 타산지석이라 그래가지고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말 표현 혹시 들어봤는지 모르는데, 상대방에 있는 티는 되게 확장해서 보고, 내 안에 있는 티는 되게 협소하게 보고, 그래서 결국에는 상대방의 잘못만 부각시키고 내 잘못은 부각시키지 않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이렇게 가리키면은 손가락 두 개는 상대방을 가리키고 있지만 이 세 손가락은 나를 가리키고 있다는 거, 이제 이런 부분이거든요. 타산지석인데 다른 이게 다 다르다는 거예요. 남의 다른 상대방 그 산의 돌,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게 타산지석이 어떤, 그럼 막 이것만 봤을 때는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산에 다른 어떤 산에 있는 거에 돌, 그러니까 하찮은 거죠. 그 산에 큰 산에 그 돌이 얼마나 되게 하찮겠어요. 되게 사소하잖아요. 근데 그걸 보고서도 자기한테 적용을 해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때로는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걸 보고 이제 깨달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봤을 때는 타산지석 같은 경우는 아, 이게 무슨 뜻인지 그럴 수 있거든요. 사람이죠. 산이죠. 돌이죠. 이건 어차피 문장 이어주는 거니까.
한자 자체는 좀 간단해요. 그런데 이거 자체의 뜻에, 이거 안에 있는 내포된 뜻은 좀 이 하나하나 있는 거보다는 굉장히 뜻이 깊죠. 타산지석이라는 이런 부분. 저번에 한번 언급했는데 새옹지마도 비슷한 어떤 부분이죠. 새옹지마는 각각 한자가 다 다른데 합해 놓으면은 이 인생 막 지나가는 거, 어떤 인생의 무상함, 허무함 이런 거를 나타낸 것처럼 이 타산지석 같은 경우도 보면은 하찮데서 이런 것을 깨달아가는 이런 부분이라는 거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형설지공이라는 뜻인데요. 이 형설지공은 진짜 제가 볼 때 엄청난 이게 노력이라는 의미인데, 이게 뭐냐면 이제 반딧불이에요. 반딧불. 우리 그 반딧불, 지금은 이제 반딧불 못 보죠. 공기 진짜 좋은 데 가야지 이제 그 빛을 막 발하는 이제 그 반딧불을 그 벌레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형설지공이 뭐냐면은 그 반딧불 다 모아가지고 거기 속에서도 막 엄청나게 막 노력을 하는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반딧불 모아서 그 빛 아래서 이제 공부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제 저기에 있는 주경야독이랑 좀 어떻게 보면은 열심히 어떻게 살아가는 거, 열심히 공부하는 거, 좀 이런 게 좀 맥락을 같이 하지 않나 이렇게 보죠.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반딧불이라는 게 이제 요게 저번에 말했죠? 벌레, 저기 개구리 똑같죠. 벌레의 의미 들어갈 때는 이제 이런 부분, 이런 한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불이죠, 불. 불이 두 개나 있으니까 굉장히 빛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반딧불 이런. 그래서 형설지공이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이런 우리 여기에서도 계속 보지만 우리 일상생활과 또 많이 연결이 돼 있죠. 그러니까 별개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예, 오늘 마지막 이제 한자인데요. 사자성어인데 이제 보면은 이제 회자 정리라고 있는데요. 모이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모인다라는 거죠. 근데 사람이 모이는데 정해져 있어요. 뭐가? 떠남도. 그러니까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모일 회자, 우리 뭐 협회 할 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 이래 쓰는 한자고요. 이거 이제 사람이에요, 사람. 그래서 놈자자, 사람자자 이렇게 해서 이런 뜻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정하다. 우리가 어떤 뜻을 정하다 할 때 뭐 그런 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떠나다는 걸 보면은 이제 새, 저번에도 이렇게 계속 강조, 이게 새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그랬죠. 새가 이제 멀리 어떤 떠나는 부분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계절이 바뀌어서 떠나든지 아니면은 뭐 보금자리를 위해서 떠나든지 이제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회자정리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뭐 온라인상에서 이렇게 만나지만 또 헤어짐이 있듯이 뭐 이런 회자정리를 한번 이제 써보게 됐습니다.
예, 여태까지 지금 보니까 뭐 기역부터 히읗, 그러니까 가부터 하, 뭐 이렇게 해서 다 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이제 사자성어들이 이렇게 언급을 해놨거든요. 근데 여기서 물론 시험 문제가 여기서 나오면 물론 좋겠지만, 또 사실은 더 어렵게 아니면은 내가 모르는 한자 뭐 이렇게 해서 툭툭 튀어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제 그 문제를 이제 우리가 보면서 아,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일때 이렇게 접근하구나, 이렇게 하는 걸 이제 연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한번 제부수 글자 첫 시간 가졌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사자성어 시간 가졌는데, 여러분께 좀 많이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좀 어떻게 받아들여질지는 이제 모르겠습니다. 근데 다만 확실한 거는 지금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바탕으로 해야 나중에 응용이 되더라도 적용할 수 있다는 거, 그거 잊지 마시고, 또 한번 강조드리지만 반드시 이 수업이 끝나고 한번 써보고 말해보시고 그 다음에 외우는 이 작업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한자 실력뿐만 아니라 성적도 좋은 성적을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